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오늘 보여드릴 영상은 마크에서 초강력 레인보우프렌즈 블루로 살기. 저와 늑이가 블루의 몸으로 변신해서 파밍을 한 뒤에 드래곤까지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기대가 되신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꼭 눌러주세요. 자, 오늘 또 내 친구 늑이가 어디 있을까? 늑이가 분명 여기 있었는데? 아, 잠깐만. 늑이!
안녕하세요.
아, 여기 숨어 계세요. 근데 이거 나무가 되게 신기하게 누워있네요.
제가 눕혔습니다.
아니, 마크가 이렇게 바뀌었나봐. 근데 오늘 이 나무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, 늑님. 이 약해 빠진 늑이의 몸으로는 드래곤을 잡을 수가 없어요.
저 강한데.
그래요? 그러면 그냥 이 몸으로 하실래요, 오늘?
예. 아니요?
<laughs> 약하죠, 몸.
예.
제가 녹화하기 전에 미리 줬던 이 스폰알 있죠? 저 보고 따라하세요.
네.
자, 여기다 이렇게 딱 스폰을 하면은 블루가 나올 거예요.
예? 짜잔.
이 블루의 몸통에 우클릭을 하게 되면은 블루의 몸이 될 수 있습니다.
예. 와우!
와우! 이거 뛰어다니는 소리 나는 것 봐.
와, 쿵쿵쿵쿵쿵.
자, 이 상태로 저희는 블루의 몸이 됐으니까, 자, 이 상태로 파밍을 조금 한 뒤에 드래곤까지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, 저기 때리세요. 예.
바로 시작해볼게요, 이제.
내리는 건 어떻게 하죠?
내리고 싶으세요? 뭐 내려도 상관없는데 내리는 키는 shift 누르면 됩니다.
아, 오케이.
블루가 여러분들 지금 마크에서 나무를 캐고 있고요.
나무 엄청 안 캐져요. 내려서 잠깐 캐야 될 것 같아요.
아, 안 되죠.
아, 한번 캐보세요.
저는 지금 이미 두 개 캤어요, 형님.
예?
일단 이 블루의 몸, 이 상태로 마크를 해야죠.
네.
중간에 내리는 거는 겁쟁이들이나 하는 그런 행동 아닐까.
저 얼마 전에 겁쟁이의 쉼터 다녀왔어요.
<laughs> 안 돼요, 안 돼요, 안 돼요.
<laughs>
아, 그럼 나무는 제가 캐드릴게요.
안 돼요? 예.
나무는 제가 캐드릴 테니까 주변에 몬스터 있잖아요. 몬스터 좀 잡아주세요. 그 동물 같은 거.
아, 예.
이게 블루이기 때문에 상자에 들어가 있지 않는 몬스터들을 그냥 한 방에 보내버릴 수 있습니다.
와, 한 방이네요, 진짜.
상자에 안 들어가? 그럼 바로 그냥 블루한테 그냥 없어져야지 뭐.
일로와, 어딨어?
응? 근데 나무가 진짜 안 캐지네요.
저기요, 제가 말했죠.
<laughs> 근데 눈이 블루로 뛰어다니는 거 좀 귀엽네요.
아, 이 정도야 뭐.
<laughs> 아니, 뒤뚱뒤뚱 뛰어다니는 거.
다 잡으러 다니죠. 어딨어?
자, 이렇게.
여기 있네, 여기 소 여기 있네.
소도 잡고 돼지도 잡고 닭도 잡고 다 잡아서 그냥 보이는 거 그냥 저 빼고.
예, 근데 안 보여요. 한 마리도.
안 보여?
예.
그러면은 저희 나머지는 그냥 동굴 들어가서 좀비 잡아서 좀비 고기 그냥 먹죠.
그 별로 안 사요.
아이, 저희는 블루기 때문에 인간의 몸이 아니기 때문에 좀비 아니더라도 돼.
예.
아이, 뭐야, 고기 아니더라도 돼.
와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제가 볼 때 이거 나무도 이 정도면 될 것 같거든요. 이제 7개 캤습니다.
아, 떨어졌어요.
뭐가 떨어져?
저요, 동굴로.
오, 동굴 떨어졌어?
예.
나쁘지 않은데 그러면?
예?
왜냐면 제가 그쪽으로 가면 되니까. 일단 저희 사실 동굴에서 캘 것도 딱히 없어요. 오늘 저희 그냥 동굴 체험이라 보시면 돼요. 그냥 동굴에서 갑옷이나 좀 만들죠.
야. 오케이.
아, 이거 도끼 하나 이 도끼를. 와, 근데 캐지는 게 진짜 늦게 캐진다.
와, 모든 블럭이 늦게 캐지네.
와, 이게 좀 단점이네 대신.
이 돌도 늦게 캐져요.
아, 그래요?
예.
곡괭이로 캐고 있는데?
예.
아, 곡괭이 벌써 만드셨어요?
네.
오, 그러면은 저 일단 그쪽으로 갈게요.
거의 예. 거의 나무 곡괭이로 철 캐는 수준.
<laughs> 아니, 그 정도 아예 못 캐는 건 아니니까 이 정도 불편함은 감수해야죠.
오케이. 모든 게 한 방이니까.
그럼 드래곤도 한 방일 수도 있어요 저희.
어, 좋네요.
일단 돼지 잡아주고, 돼지 한 방. 동굴 좋아요. 잠깐만, 여기 블루가 있는 것 같은데? 블루 있다. <laughs> 저기서 작업대 캐고 있어, 블루.
이렇게 안 캐져.
<laughs> 블루 저기서 작업대 캐고 있어. 자,
자, 여기 예, 석탄도.
석탄도 좀 캐시고. 아, 이 정도면 빨리 캐지네.
아이고, 아이고. 아이고, 아이고, 안 캐져요 또.
아, 이거 왜 안 캐져요, 이거?
몰라요. 아, 저리 가요.
<laughs> 저요?
예.
기다려보세요. 6개만 캐고 돌곡괭이 만들고 이거 하나 또 도끼 하나 만들어야겠어. 작업대 캐는 것도 너무 오래 걸리니까. 그리고 나무를 저희가 많이 안 캐서 작업대를 버릴 수가 없어.
너무 많겠어요?
나무 많이 많이 안 캤어. 적당히 캤습니다. 적당히.
적당히.
그래도 돌곡괭이 만드니까 빠른데?
예, 좀 빨라요.
철곡괭이까지 만들고 저희 오늘 뭐 다이아 캘 필요도 없으니까 도끼 만들어주고 작업대도 캐주고.
좀비다!
준비해?
아, 좀비, 좀 고기가 안 나오네.
<laughs>
얘네 우리 공격을 안 해요.
공격을 안 해? 어? 우리 저번에 허기워기랑 그거 카툰캣 할 때도 그랬잖아. 애들이 공격 안 하잖아. 우리 몬스터라 우리도. 너무 좋은데? 와, 한방! 아니, 상자에 안 들어가면 그냥 바로 없애줘야지 그냥.
상자 갖고 와라.
바로 그냥 creeper 컷 그냥.
어!
자, 석탄도 캐주고.
석탄 많이 캤죠, 제가.
아, 많이 캤어요? 저 안 캐도 돼요?
예.
그래, 몇 개 캤는데요?
저 13개.
13개면 진짜 안 캐도 되겠다. 그럼 저도 혹시 모르니까 2개만 캘게요.
아?
아, 왜요?
어이, 진짜.
자, 2개 캐주고. 야, 이거 너무, 아, 이거 몸뚱이가 너무 커가지고 이거.
이거 살짝만 마우스 왼쪽으로 돌려도 몸이 확 돌아가서 조심하세요.
네. 안 되겠다. 저는 밑으로 좀 내려가겠습니다.
예.
몸이 커서 이거 한 줄로 내려갈 수 있나?
아니, 안 내려가져요.
아, 한 줄로 안 돼요?
네 칸이에요, 4칸.
4칸을 캐야 된다고?
예.
와, 요즘 그건데?
그러네. 아, 네 칸을 내려가야 돼. 이것도 단점이네. 모든 거를 한 방에 잡아먹을 수 있지만 너무 뚱뚱해가지고 내려갈 수가 없다.
어. 어.
다른 동굴 찾거나 해야겠는데 그냥? 아, 여기 동굴 별로야. 여기 그냥 나가야겠어. 다른 동굴 찾아야겠다.
A few moments later.
동굴이 왜 이래? 긴급 탈출.
예.
긴급 탈출.
조심하세요.
잠깐만. 아, 이거 안 되겠어. 여러분들 일단 블루로 살긴데 <laughs> 일단 잠깐만 내려가는 것까지만 좀 하겠습니다. 여기 있네, 블루.
예.
<laughs> 블루 두 마리.
배도 엄청 고파요 지금.
좀 넓은 데 갈 때까지만 좀 이걸로 갈게요.
블루가 멍청한 이유를 알겠어요.
그 블루가 좀 멍청하네 진짜.
예.
이러니까 상자에 숨기만 해도 그냥 못 잡지 그냥.
그니깐.
저희 지금 한번 내렸잖아요, 블루에서.
예. 네.
이 상태에서 이제 다시 블루 타면은 저희 이제 변신 다시 못 푸는 걸로 하죠.
예.
자, 더 이상 이제 내려가서 좀 넓은 곳만 나오면은 다시 블루의 몸으로 돌아간 다음에 절대 다시는 인간의 몸으로 돌아가지 않겠습니다.
좋네요.
5 minutes later.
여기 괜찮겠다. 여기서 이제 블루의 몸으로 가겠습니다. 가자. 일로 와. 어? 너네 나 없앨라 했지? 일로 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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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. 엔더맨도 그냥 한 방.
어.
어? 좀비 한 방. 철을 <clears throat> 저는 여기 보이니까 제가 철을 좀 여기서 캐서 갑옷을 좀 만들어 볼게요.
예, 석탄 저 있어요.
예. 그럼 일단 이걸로 철갱이를 만들어 주고요. 자, 여기서 철 좀 캐갑시다. 아, 이렇게 되네. 잠깐만, 이거 철 캐기 좀 쉬운 곳으로 가서. 이게 여러분들 블루가 다 좋은데 안 좋은 게 블럭을 잘 못 밟네 애가.
블루 1 칸 밟고 있어요 1 칸.
두 칸부터는 애가 밟지를 못해. 철 지금 캐고 있습니다 저는. 철 많다. <clears throat>
드디어 닭고기.
닭고기 좋지.
어.
자, 이 정도 캐주고 이거 다이아도 본 김에 캐주자. 다이아도. 철 여기도 있네요. 자, 석탄도 좀 캐주고. 아, 먹을 게 너무 없는데?
저 지금 가져가고 있어요 지금.
<clears throat> 오케이. 아, 뭐야 얘 동굴거미. 비켜. 석탄 좀.
오케이. 한 이쯤이면 가져갈게요 그냥.
예, 저한테 오시면 됩니다 하고.
예.
저는 여기 잠깐 아까 여기 철이 있었는데.
뭐야. 블루는 같이 안아지네.
블루와 같이 안아지는구나.
예.
블루 버리고 지금 그러면은 벌써 블루 두 마리를 지금 버리신 거네요.
아이 저기요.
예?
블루는 많을수록 친구가 많아지는 거니깐.
아, 그런가?
예? 예. 예, 돌 좀 주실래요?
오케이.
화로 좀 만들게.
아, 돌.
여기 있습니다. 이거.
고기 좀 구워야 돼서.
네.
오케이. 어, 졌나?
왜?
이 성모감을 부리신 것 같은데?
<laughs> 그것도 돌이잖아.
아, 예, 화로 만들어서 여기 옆에 넣으세요. 여기 석탄 넣을게요 제가.
네. 자, 늑이 거 철도 제가 좀 미리 캐놓고.
예, 먹을 거 가져 먹을 거 여기.
먹을 거 지금 2개 가져왔어요.
더 있어, 더 있어.
화로를 좀 더 만들어야 될 것 같아. 제가 철 지금 더.
예, 지금 돌 캐고 있어요 지금 그래서.
오케이, 제가 철 캘게요.
3 days later.
저 지금 철 일단 제가 있는 거는 다 넣어놓고 왔거든요. 그리고 일단 내가 투구는 만들어놨다.
그러면 끝났어요.
끝났어. 오케이, 좋아요. 그럼 저는 뒤에다가 드래곤 잡으러 가는 포탈 만들어 두고 있겠습니다.
예.
하나, 둘, 셋.
잘못하시면 안 돼요. 아!
아! 아, 얘는
저기요. 말하는 그 1초 뒤에 그 말하시면 예?
괜찮아. 얘는 괜찮아. 아!
아니, 뭐 하세요?
<laughs> 아, 괜찮아, 괜찮아. 포탈이 바로 생길 거야, 그래도. 아!
아씨.
아, 잠깐만. 아, 되네.
가자!
자, 그럼 spawn point, spawn point. Spawn point.
예.
가자!
가자!
아니, 블루의 몸으로는 엔더 세계도 갈 수 없습니다.
뭐야, 아닌가?
살짝 내려서 가.
아, 안 타지.
야, 블루 꼈다, 이거.
아, 됐다. 예, 근데 저희 갈 돌 이을 돌이 없는데요?
여기서, 저 있어요, 저 있어요, 저 있어요.
아, 오케이, 오케이. 아, 이거 될 것 같아요.
오케이. 혹시 모르니까 뚫어놓고.
엔더맨 한 방! 한 방! 한 방!
자, 올라간 다음에 저도 가겠습니다.
내렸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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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렸어! 내렸어, 드래곤!
갈게! 내가 쳐버릴게! 아, 까비! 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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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!
진짜. 에, 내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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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!
잡았어! 오, 소리가 좀 많이 시끄러웠지만 한 방에 그냥 컷.
뭐야, 왜 이렇게 세?
야, 엄청 세다니까.
와, 이건 좋네 또.
엔더맨도 한 방에 그래 말했잖아.
아! 저기요.
<laughs> 예.
같은 블루를 죽이시면.
아, 늑님한테는 그러면은 새로운 몸을 드리겠습니다.
예, 굴러갑니다.
예, 늑님한테는 자, 이 친구 드릴게요.
아, 저기요.
좋은데?
저기요!
<laughs> 벤트. 벤트탄 퍼플. 얘는 좀 느리다. 얘는 느리고.
우후!
와, 얘 다니는 거 봐.
이거 봐요. 고기를 따라가는 오렌지예요.
와. <laughs> 걔가 실제로 식탐이 많아.
아. <laughs>
<laughs> 일로 오세요, 일로 오세요.
예.
자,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오늘, 네, 레인보우프렌즈 블루로 살기 한번 늑이 한번 해봤는데, 늑이는 결국 오렌지의 삶을 살게 됐고요. <laughs>
아, 저 오렌지 좋아요.
어울리는데요? 자, 이렇게 해서 여러분 오늘 영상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꼭 눌러주시고 저와 늑이는 내일 더 신나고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여러분들 모두
어, 맛있어!
안되네.
어딘지 모르겠지.
안녕!